샬롬. 오늘 하루도 우리 휴스턴 세미한교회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보실 말씀은 어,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특별히 오늘 말씀 속에서 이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 신앙을 권면하는 그러한 목적에 대해서 어, 얘기하고 있는 부분들이 나오고요. 어, 그런 이유로 이 사람들이 이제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이 사도 바울이 권하는 이 신앙을 잘 따라와 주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감사하는 그런 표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사도 바울이 이렇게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이 신앙을 권면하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다시 말해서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인데 우리가 신앙 안에서 살아가야 되는 그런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말씀이 오늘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가운데 나오게 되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자, 십이 절 말씀 다시 한번 봅니다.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자, 다시 말해서 사도 바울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신앙을 권면하는 이유, 그것은 뭐냐면은요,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게 살게 하기 위해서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신앙을 지켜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살게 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너희들을 이렇게 신앙 안에서 권면한다. 사도 바울은 지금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도 들어야 될 말이 바로 이것이죠. 왜 우리가 신앙 가운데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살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신앙을 지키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아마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복음을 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은 참으로 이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 신앙 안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그 교인들에게 참 감사하면서 이렇게 표현되어지고 있는 것이 오늘 말씀 중에 나오는데요. 자, 어떠한 부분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자, 사도 바울은 지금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무엇에 감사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복음을 전했는데 너희가 그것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 그것이 참 나는 너희들에게 감사하구나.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말은 실수가 있을 수 있고요. 아무리 선한 사람이라도 사람의 말은 진리가 아닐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말에 믿고서 자기의 생명을 거는 사람은 없지요. 사람의 말에 따라서 자기의 모든 것을 걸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얼마나 되겠습니까? 아마 그런 사람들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것이 우리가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이렇게 우리가 그 말씀을 받아들인다면은 우리는 그 말씀의 생명을 다해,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지키려고 애쓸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람의 말들이라면은 우리는 따를 수도 있고 거절할 수도 있어요. 우리의 성에 안 차면 버릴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뜻에 맞지 않으면 그 말씀 쫓아갈 필요가 없어요. 사람의 말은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은, 그 전해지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은 그것은 우리에게 선택의 여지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것은 반드시 지켜야만 되는 것이지요. 그것은 우리가 힘을 다해서 지켜야 되는 것이고 뜻을 다해서 정말 마음을 다해서 지켜야 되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말은 때로는 우리가 순종할 수 있고 거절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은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오늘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졌을 적에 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 귀에 들려졌을 적에 여러분들은 그 말씀에 대해서 여러분의 뜻을 꺾고 마음을 꺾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꺾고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들의 기준에 맞춰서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과 뜻을 그 하나님의 말씀의 뜻에 맞춰서 서로 내 뜻과 내 마음에 틀리더라도 그 내 마음과 내 생각 가운데 정말 부정하고 싶은 마음이 있더라도 그 뜻을 꺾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그런 우리 휴스턴 세미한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이것을 참 잘 지켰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전했던 복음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기 때문에 그들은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어떠한 힘든 일이 있어도 자기네 자신들의 생각과 뜻에 맞지 않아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지키려고 애쓴 것을 지금 감사한다. 사도 바울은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어떤 것을 감사하냐면은요. 자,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자리에 항상 체험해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자, 무슨 말이에요? 무엇에 감사합니까? 이 지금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정말 그 이방인으로 살아가면서 무엇에 감사하는 거예요? 정말 그 유대에 있는 그 유대 그 그리스도인들이 받았던 그 핍박과 고난을 마다하지 않고 이 사람들도 동일하게 받았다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이유 때문에 자기의 동족에게 버림받고 핍박받고 고난받는 것을 감수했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이유만으로 정말 이방인들에게 얼마나 많은 우상들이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헛된 신이 있어요. 그 신들을 그 버리면서 살았다는 거예요. 그런 신들을 버린다는 것은 또 무엇을 의미합니까? 때로는 가족과의 단절을 의미할 수도 있고 자기 동족으로부터 미움과 시기와 핍박을 감수해야 되는 일이에요. 근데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그것을 기꺼이 감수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감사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이런 동일한 그런 고난이 아닐 수도 있지만은 우리도 얼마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직장에서 때로는 그 고립된, 외롭게 고립된 사람으로 살아갈 수도 있고 함께 어우러지지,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장소에 가지 못함으로 인해서 불편할 수도 있고요. 때로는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알 수 없는 조롱 섞인 그런 눈초리를 받을 수도 있고요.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 조금이라도 불편한 것이 있다면은 그것이 고난을 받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기쁘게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 감사함의 조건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것이 세상 사람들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살아가는 똑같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불편하고 어렵고 때로는 핍박도 있을 수 있고 고난도 있을 수 있지만은 우리는 그것을 감사함으로 감수하고 그것을 능히 견디어낼 수 있는 그러한 인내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정말 하나님이 우리들을 들어 사용하여 주실 수도 있고 하나님이 우리를 기쁘게 받아주실 수도 있고 사도 바울도 오늘 데살로니가 교인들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 때문에 감사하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어떤 영광이 있을까요? 그것이 오늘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이 나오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사도 바울이 지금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이것을 잘 견디고 이겨냈을 적에 정말 너희들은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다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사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칭찬과 똑같은 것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조금 불편하더라도 정말 이 믿음 안에서 신앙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또 그렇게 살아가는 과정 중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것을 잘 참고 이겨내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정말 하나님께서 너는 나의 영광이요 기쁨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칭찬하는 그런 날이 반드시 도래할 것이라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칭찬을 기대하며 세상이 주는 칭찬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들어 사용하여 주시고 높여주시는 그 영광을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 휴스턴 세미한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신앙 안에서 살아갈 것을 권면하면서 그 이유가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살기 위해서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듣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생각하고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마음이 비록 거기에 벗어나더라도 하나님 말씀에 맞추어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자신을 내려놓고 내 욕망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만이 내 삶의 중심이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휴스턴 세미한교회 성도님들 다 그런 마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더라도 하나님 인내로서 극복하고 여러 가지 삶 가운데서 불편한 부분이 있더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 살아가면서 그것을 잘 감수해 갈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높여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그날에 반드시 우리 가운데 도래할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날들을 기대하면서 그날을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아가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휴스턴 세미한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